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또 양배추를, 봄 양배추 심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시기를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또 계시는데요. 시기는 원래 이제 예전에는 4, 5월 달에 이 양배추를, 봄 양배추를 많이 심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가을 거는 이제 그 8월 달에 이제 많이 이제 심었었는데, 그 경매상에 가니까 벌써 3월 중순 되니까 벌써 이제 양배추 모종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양배추하고 이제 이런 그 대파 이런 거. 그래서 이제 상추 이런 것도 이제 나오고, 그래서 그 시기 예전하고 지금 기온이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지금 심어도 이제 문제가 없더라. 작년에도 이제 저희도 이제 심었었고요. 그래서 지금 3월 말경으로 이제 치닫고 있는데요. 지금 심어도 충분히 문제가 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밭 준비를 하실 때에 우리 텃밭에서는 이제 전업농부님들은 밭을 아주 예쁘게 잘 만들어 갖고 하시는데, 텃밭에서는 그냥 이 비닐, 저희는 지금 이 비닐로 이거를 지금 3년째 이거 재활용하고 있어요. 조금 두꺼운 거 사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작년에 이게 작년에 무 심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재활용 하셔도 충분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거둘 때에 조금 잘 걷어 놓으면은 이렇게 재활용해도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재활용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풀이 이런데 이제 구멍에서 필요 이상의 구멍들이 있죠. 그런데 이제 풀도 나오고 또 지열도 약간 떨어지지만은 지금 기온이 예전 기온 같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이런 곳을 재활용해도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재활용, 이제 텃밭에서는 이런 건 이제 그 재활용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심기 전에 항시 물을 심기 전에 한두 시간 전에 물을 이미 이제 이렇게 싹 뿌려 놓으면은 이렇게 이제 트레이 포트에서 잘 빠져나오거든요. 이런 것이 이제 요령이고요. 그리고 이제 심는 다음에 물을 주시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어제 비가 충분히 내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토양이 지금 보면은 상당히 지금 젖어 있어요. 그래서 물을 오늘은 특별히 안 줄 거예요. 그렇지만은 토양이 이렇게 조금 젖어 있지 않으면은 이 물을 심고서 물을 흠뿍 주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심고서 한 2, 3일 있다가 물을 주려고요. 지금 너무 조금 수분이 좀 보니까 많은 것 같아요. 자, 이게 늘상 이제 이렇게 그 모종을 심으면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게 트레이 포트에서 딱 꺼내면은 이 높이가 있잖아요. 그 높이만큼 이렇게 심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높이만큼 심고서 한번 꾹 눌러주고, 이게 자리를 이제 지금은 흙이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젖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물을 주면은 되려 또 역효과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흙이 좀 많이 젖어 있다 그러면은 자, 물을 좀 자리를 어느 정도 한 2, 3일 정도 있다가 비가 안 오면은 그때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이 양배추는 밥 준비를 하실 때에 이 다른 비료 제 해보면은 이거 비료 안 주고 퇴비로만 길러도 아주 잘 되는 작물이에요. 보면 퇴비를 좀 넉넉하게 하면은 다른 비료를 전혀 쓰질 않아도 이 양배추가 상당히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퇴비가 이를테면은 유기질 이 비료죠. 유기질 비료인데, 이를테면은 이제 복합 비료, 우리가 지금 밑거름으로 쓰는 복합 비료 있잖아요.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퇴비가. 그래서 저 퇴비 중에서도 저 우분, 소똥 있잖아요. 소똥으로 만든 그 퇴비, 그거 주시면은 그거를 좀 후궁이 좀 많이 주시면은 이 양배추는 상당히 잘 돼요. 엄청 우람하게 아주 초보 농사 하시는 분이라도 이 우분을 조금 넉넉하게 주면은 무조건 잘 돼요. 그거 알고 이제 이렇게 텃밭 농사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거는 이제 깊이 뭐 이 심는 거리 이런 거는 늘상 얘기를 하지만은, 또 이제 물어보시면 또 이렇게 계실 거예요. 이게 거리는 얼마 정도 해야 적당한지. 거리는 이 양배추가 잎이 상당히 성장하면서 영양 성장하면서 이게 넓게 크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거리를 둔 게 좋아요. 그 거리는 40에서 50cm. 저 텃밭에서 그 여유가 있으면 더 뭐 50cm까지도 해도 되지만은, 보통이 45cm를 이렇게 띄고서 준다. 그래도 이제 입장과 입장이 옆에 붙죠. 붙어도 광합성 작용을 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얘들이 어느 정도 영양 성장하고 생식 성장하면서 이제 이렇게 오므라들거든요. 이제 그때는 이제 이게 그 차지하는 비중이 조금 작으니까는 한 45cm 내로 심으면 된다. 그거 이제 말씀드리고요. 자, 시기 또 강조해서 말씀드리면은 원래는 예전에는 4월, 5월 달에 이 묘를 모종을 갖다가 많이 심었지만은 요즘은 3월 중하순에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심어도 이상이 없더라. 이건 말씀드리고 오늘은 또 영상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